네, 전국에 계신 경륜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월말 경주예요. 주말 경주 긴장하면서 임합니다. 제가 주말과 휴일에는 매우 강합니다. 전일 경주 고배당 노렸던 최순영 차건이요. 최순영 대가리 나오고 강축 이 번을 이 착으로 놓고 하면은 제가 얘기하는 송승헌까지 구매되는 그런 구구 차건이었어요. 근데 아예 이 번을 빼고 구구구를 노리다 보니까 틀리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진짜 십이 경주에서도 아 육 번이 삼 착만 해줘도 쌍복승식 배당이 고배당으로 나오는데 에스디 차신으로다가 사 착을 했어요. 그것도 완벽히 노리는 차건으로 쉽게 접근을 하셨습니다. 팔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맞힌 건 백 점이 아니잖아요. 십사 경주는 혼전중 쌀밥 그대로 대끼리로 들어와서 대끼리를 피, 받치고 고배당을 노렸는데 대끼리가 들어오래요. 여러분 거두절미 토요일 구경주 볼게요. 왜냐면 이 토요일 구경주는 스터디가 필요해요. 여러분 이 구경주에서 이기호 선수가 파업입니까? 비파업입니까? 여러분 이기호 선수가 파업이에요? 비파업이에요? 월평의 김원정 뭐 이런 선수, 손진철 이런 선수와 함께 월평에서 이기호 선수가 분명히 파업이었습니다. 지난달까지, 아, 이번 달 두 주 전까지 파업이었어요. 근데 대전 개인팀으로다가 옮긴 상태에서 비파업입니다. 지금은. 분명코 비파업이에요. 지난번에 두 주 전에 제가 사백사십사 배 맞힐 때요. 이게 문영윤과 이기호 그리고 전종현이가, 이기호가 문영윤 앞에 놓고 이기호가 전준영을 뒤에 붙이고 그 뒤에 김주원이가 붙었잖아요. 파업이죠. 파업. 그리고 송중훈과 박철성, 한윤희가 비파업. 한윤희를 믿고 가는 박철성, 그 뒤에 송중훈. 분명코 이기호 육 번은 파업입니다. 그래서 이걸 파업과 줄리 팽팽하다. 문영윤이가 선행 조력을 하니까 파업에 이기호가 본의 아니게 한윤희와 정면 대결을 불사해서 이겨먹을 것이다. 이기호 뒤에는 전준영이라서 육, 사에서 오 번이 흐를 때 일 번 이규가 진로 변경 기한다 해서, 박철성이가 진로 변경 기한다 해서 아주 내 생각과 경주 상황이 똑같이 떨어지면서 환윤이가 흐르니까 진로 변경 기하는 박철성, 그래서 육사일 차권이 앞선이 죽으면서 들어온다. 주력으로 다 육사일 사백사십사 점 삼 배를 먹은 경주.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이기호의 파업이냐 비파업이냐 이것을 따지는 거예요. 분명코 문영윤, 인천팀의 문영윤을 이용하면서 전준영 한 시대 마크맨으로 활약했던 전종현을 뒤에 붙인 이기호의 모습. 분명코 파업이죠. 근데 두 주 전엔 파업이었는데 이번 주는 비파업이에요. 왜? 대전으로 훈, 대전 개인팀으로 훈련지 옮기고 세종팀의 송승헌이가 훈련지 옮겼잖아요. 그러니까 이기호도 비파업. 전일 경주에서 구경주에서 전일 구경주에서 탈 때 제가 설명해 드렸잖아요. 이기호를 유튜브 방송으로 비팝으로 분류했잖아요. 이 편성은 모든 선수가 비팝으로 편성된 거예요. 편성위원들이. 그러니까 이기호가 팝인가 하고서 헷갈린 사람도 있었을 겁니다. 근데 제가 유튜브 방송으로다가 파란색으로 다 표시했잖아요. 모든 선수가 비팝으로 분류됐잖아요. 이기호가 여기서 자리를 잡잖아요. 강축 이, 세종팀의 박성현 뒤에 이기호가 딱 자리 잡고 그 뒤에 최순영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최순영이가 앞으로 나와서 줄을 안 끊고 백선 저치기로 다 눌림목을 주어서 재추입을 하는 괴력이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이기호는 오늘부터 두 주 전에는 파업라인으로 섰지만은 이 편성은 모든 선수가 비파업으로 편성된 편성위원들이 만든 작저 <clears throat> 편성인데 이기호를 꾼자나갖고 나는 대전 개인팀으로 갔더라도 원래 월평팀의 팀 칼라에 맞게끔 파업 라인으로 다 쓸 줄 알았더니 나 홀로 꼴찌했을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그랬더니 최순영이 인정하고 이 번이 사 번을 딱 득점 위주의 줄을 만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기호는 대전 개인팀으로 가면서 비팝이 된 거다. 오늘부터. 그리고 이제 비팝으로 다 편성이 될 거다. 그래서 토요일 경주, 구경주에서 이기호의 파업, 비팝을 헷갈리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이기호를 비팝이다 아주 단정해 드리기 위해서 이 경주를 설명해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 이번 경주, 이 경주는 최순영을 대가리로 놨어요. 근데 강자 이 번을 빼고 구매했어요. 오육으로 조합 묶어서 오육오육 일사칠 했더니 오 번이 따면서 이가 이 차가 나요. 오 번을 노리고 육 번을 빼버리고 강자인 박성현을 이 차로 놓고 일사칠을 사는 구구를 노렸어요. 구구구를 구매했어야 됩니다. 그죠? 오육오육으로 묶고 이를 뺐어요. 바보가. 이건 오, 이, 오 번을 머리로 놓고 이 번을 이 차, 강축을 이 차로 놓고 일사칠을 구매하면 맞히는 거였어요. 구구가. 이게 조합의 오류다. 조합의 오류다. 이렇게 볼 수 있어요. 아무튼 지난 회차까지는 이기호가 파업라인이었습니다. 제가 사백사십사 점 삼 배를 마치면서 그날로 파업이에요. 또 이번 주부터는 비파업. 송승헌도 세종팀에서 대전 개인으로 오면서 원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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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파업 비파업이고, 요 이기호는 파업으로 비, 비파업으로 변한 거고, 최순영은 양주팀에서 파업이었는데 계룡팀으로 가면서 비파업이 된 거예요. 그러니까 이기호와 최순영은 양주팀에서 계룡팀으로 가면서 비파업. 요거 월평에서 이기호는 대전 개인, 개인팀으로 가면서 다시 비팝에 이제 포지션을 둔다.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구경주를 논할 수밖에 없죠. 이기호, 우성식, 김준빈, 김태환 네 명이 비팝이에요. 예전 같으면 이기호가 이 김강호 뒤에 자리 잡는 건데 여기서는 김강호 뒤에는 오정석입니다. 여러분, 팝은 저는 빨간색으로 표시해요. 파업. 파업을 했다. 빨간색. 좀 그리고 협력한다. 청색, 평화. 경륜운용본부와 협력한다. 비파업. 경륜운용본부의 반기를 들었다. 선수의 권익을 보장해달라. 파업. 빨간색은 파업, 파란색은 비파업이에요. 그래서 이기호를 이제까지 노린 겁니다. 이번 주부터 이기호는 대전 개인 팀의 적을 두면서 비팝이다. 메모하시기 바랍니다. 저는 선수별로 다 외워버렸어요. 통으로. 그게 편해요. 한 달 전, 전부터 최순영도 양주팀에서 충남 계룡으로 가면서 동서울팀의 정윤재, 저기 저 세종팀의 박중현 이런 선수들과 가면서 비팝 칼라로 가는 거예요. 칼라가 비팝이 된 거예요. 그럼 이제 이기호가 포지션이 정해졌죠. 여러분, 이번 경주 토요 경주입니다. 사 번 광호가 선행빨리 비팝의 김태환보다 약 오 퍼센트 강하다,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 오정석, 컨디션이 점점 좋아지고 있는 오정석입니다. 그리고 아무 짓거리 안 하는 유근희 선수입니다. 유근희가 욕심낼 줄 알았더니 순리에 맞게끔 타요. 자신이 욕심낼 경주와 안, 안 낼 경주. 전일 금요 경주에서 유근희 타는 자리 전개하는 거 보니까 순리에 맞게 타요. 자기의 득점을 알고 있어요. 자기의 포지션을 알고 있다. 현주소를 알고 있다. 모양새 사납게 욕심 안 낸다. 유근희 선수요. 그럼 사, 삼, 오가 있죠. 요 사, 삼, 오가 딱 중심이 세 명이기 때문에 딱 세 명이에요. 아바타도 안 들어가요. 딱 세 명이기 때문에 태피지커 나오지 않는 유태, 김태환일 겁니다. 여기서 백선 젖히기를 모색할 거예요. 백선에서, 이 코너에서, 이 백선에서 젖히기를 모색하고자 나오지 않을 거예요. 그럼 어제까지는 이교가 완전히 파괴했는데 오늘은 비팝 라인의 칠 번 뒤를 막합니다. 이게 경륜이 참 어제의 동지가 이번 줄에서는 적이 되는 상태예요. 준빈이는 이 앞에 탈 수도 있어요. 이던 태피 직후에 나오려고. 그렇지만 칠 번이 오 번 뒤를 딱 물고 있기 때문에 육 번이 이 뒤에 포지션을 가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그럼 이 코너 지난 상태에서 백선에서 올라타는 김태환과 그 뒤를 마크하는 이기호 선수, 그 뒤에 우성식 선수. 과연 사 번 김공호의 그 뒤를 조리, 조리질을 하는 삼 번 오정석, 그리고 오 번 유근희를 막아낼 수 있겠느냐. 여러분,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삼 번이 몸이 좋고 오 번이 조리질을 잘해요. 포스업을 잘한다 이거예요.
칠 번이 저치기 시도합니다. 여기까지 올라가요. 그럼 산 넘고 물 건너 도랑을 건널 때 사 번과 삼 코너를 만납니다. 무빙을 타면서 힘을 쓰기에는 이 줄이 강하게 이어집니다. 무빙을 타면서 쭉쭉 내리려고 그러는데 눌림목을 주는데 이 줄이, 줄의 힘이 너무 강합니다. 이때 이 번이 진로 변경을 꾀해요. 그래서 사삼오, 사삼이라는 작건이 노릴 가치가 있습니다. 사삼오 역다 써놨어요. 그리고 사삼이는 역다 배당이 좋으니까 칠 번 뒤에 있는 이 번이니까 배당이 좋을 거 아니에요. 사삼이 딱 조합이 떨어지는 그런 경기입니다. 여러분, 광명주로로 한번 볼게요. 사삼오가 있는데 유근이가 조리질을 하죠. 칠 번이 여기서 백선에서 저측을 시도해요. 이 번 붙이고 일 번 붙이고. 근데 이 줄을 도랑 산 넘고 물 건너 칠 번이 넘어가요. 근데 코너, 이 삼 코너를 만나는 순간 칠 번이 안에 있는 사 번을 광호를 넘어가줘야 되는데 넘어가지 못합니다. 그럼 삼 번 여기 줄을 만들죠. 이렇게 오 번이 차 붙이죠. 이때 칠 번이 마치 환윤이 뒤에 박철성이가 환윤이가 흐르는 걸 보면서 내려가면서 눌림목을 주듯이 이렇게 타요. 그럼 직선 주로에서 사, 삼, 오냐 사, 삼, 이냐. 설마 오정석이가 광호를 따지는 못할 거예요. 근데 역배당 사삼오, 사삼이 오천 원씩은 사십시오. 여기서 볼게 한번요. 여러분, 칠 번은 여기서 흘러서 아예 뒤로 빠지죠. 삼십 미터 선에서 사 번이 내선 쪽으로 지구력 승부가 나와요. 마크 붙은 오정석이가 외선을 타면서 삼십 미터에서 추입을 해요. 여기에 오 번 유근이가 삼 번 뒤를 추입을 해요.
여기에 이 번 이기호가 내선으로 다 취입을 해요. 그럼 까딱하면 이게 사삼오 사삼이인데 삼사오 삼사일에는 임파서블한 사건이 경륜이니까 들어올 수 있는 거죠. 이게 삼사오 삼사이 여러분 오천 원씩 해서 만 원은 없는 돈 치고 씁시다. 쓰자고요. 쏘자고. 삼사오 삼사이는 고배당 구구구로다가 오천 원씩 구매합시다. 그리고 정배당 사삼이 사삼오로다가 완전히 노리는, 정배당 사삼오 사삼이로 완전히 노리는 그런 경주로 가져갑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러니까 칠 번은 삼 코너 만남에서 흐른다. 진로 변경 기여는 이교다. 줄의 힘으로 유군이가 힘을 쓴다. 사삼오가 확률이 크겠죠. 여기 위에 썼어요. 그래서 사삼이 사건이 딱 두 번째 노림수예요. 근데 이사칠이라는 거는 뭐냐? 테이피 직후 나와서 이 번이 칠 번과 함께 나오고 그대 우성시까지 나왔을 때 이때 이사칠이 사 번이 젖히기를 하면서 이사칠이 나온다. 이사칠이에요. 이건 유던 퇴피 직후에 나올 땐 경우의 수예요. 이사칠은 내가 안 보는데 나올 수 있는 가능성은 있어요. 그러니까 구매를 조금 하시고요. 저는 사삼이, 사삼오가 나의 차권이다. 나의 그 차권. 다 놓고 등호 표시 삼, 이, 오. 사와 삼은 같이 나온다. 무슨 뜻인지 알죠? 삼, 사, 이, 삼, 사, 오. 사, 삼, 이, 사, 삼, 오. 요게 나의 차권이에요. 그러면 우리나라 방식대로 사삼사삼 찍고 사, 삼, 사삼사삼 찍고 이, 오. 이렇게 하면은 이게 구구까지 커버가 되는 차권이에요. 사삼사삼 묶고 이, 오. 구구구 역배당 사삼 삼사로 뒤집히는 역배당. 약간 가능해요. 왜냐면은 사 번이 칠 번을 젖히기를 막아내고자 힘을 쓰면은 총알바지가 된 거거든요. 이때 뒤에서 떡꿈을 주워 먹듯이 삼십 미터 선을 만나면은 삼 번이 사 번을 딸 수 있는 여건도 형성이 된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사삼오와 사삼이가 기본 경주권이고 약간의 유던 퇴피 직후 줄이 흔들릴 경우 이사칠이 조금 나온다. 그리고 무빙 타고 들어오는 사삼칠은 조금 가능한데 저는 거의 안 본다. 사삼칠은 차권은.
사삼칠 차권은 거의 안 본다. 아셨죠? 무슨 말인지. 그래서 사삼오와 사삼일을 노리고 역배당 삼사이, 삼사오를 구매하자는 게 나의 최종적인 픽입니다. 구경주 이 팀장이 바라본 토요일 이기호 선수와 이기호 선수는 어제까지 직전 회차까지 팝이었다. 오늘 이번 회차 금요일 경주부터는 비팝으로 분류가 된다. 본부에서 편성위원들이 비팝으로다가 전일 경주에서도 편성을 했고 질석이도 완전히 비팝으로 다 탔다. 그러면 이번 경주에서도 구경주 편성위원들은 이기호를 비팝으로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이 학습을 해야 된다. 이기호는 또 최순영은 파업에서 비파업으로, 이기호도 파업에서 비파업으로 전환이 됐다는 것을 고려하시고요. 구경주 픽을 내리는데 제가 금요일날 히든카드로 가져가는 경주가 대여섯 개 있으니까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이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